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스토리플레이라는 인터랙티브 채팅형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소설 속의 주인공이 되어 당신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보세요. 소설보다 더 재밌는 채팅형 게임. 나의 선택에 따라 바뀌는 새로운 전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 몇 가지 작품들이 있는데 현재 작품들은 금혼령, 철벽, 연예 시뮬레이션, 팀장님은 신혼이 피곤하다, 수의사 남친은 오타쿠라도 좋아, 정물의 집, 그리고 내가 이번에 보려고 하는 학폭 아이돌 응징하기, 이런 작품들이 있네. 학폭 아이돌 응징하기. 학창시절 나를 지독히도 괴롭히던 한유리가 국민 아이돌이 되었다. TV에 나와 착한 척하는 것도 가증스러웠는데 이제는 학교폭력 예방 홍보대사까지 한댄다. 가해자인 네가 학교폭력 예방? 인내심이 바닥난 나는 네이트판에 한유리의 학폭을 폭로해버렸고, 그러자 한유리도 호락호락하게 나오지 않는데 나는 과연 한유리를 응징할 수 있을까? 응징 대 합의금 대 용서. 당신의 선택은 빠밤. 이거는 그 실화인가? 이거는? 소설이겠지? 이 작품의 공략 포인트는 세 가지. 화제성, 타격도, 여론. 그리고 엔딩이 총 22개가 있네. 과연 나의 엔딩은 어떤 엔딩이 될 것인가 벌써 설레이는걸? 오, 요렇게. 뭐 깜빵 가는 것도 보이고 용서를 하고 막 그러나 바로 첫 화부터 보도록 하자. 1화. 나를 괴롭힌 일진은 국민 아이돌. 당신을 어떻게 부를까요? 겜돌이 아닌 겜순으로 해야겠다. 겜순이로 시작해보자. 학폭 아이돌 응징하기 속 겜순이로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한유리 출근해서 포털사이트 메인을 훑어보던 중 한 기사 제목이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수풀일보, 수프링 엔젤 한유리, 학교폭력 예방 홍보대사 위촉. 학교폭력 근절하고 싶어요. 말도 안 돼. 마우스를 잡은 손이 부들부들 떨려오기 시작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가 어떻게... 손의 떨림은 곧 심장으로 옮겨갔다. 가슴이 벌렁거리고 얼굴이 뜨거워지고 있었다. 순간 멍해지며 아무 생각이 들지 않았다. 10년 전 우정중 2학년 3반 교실. 친구야! 쿵쿵쿵. 누군가 의자를 발로 툭툭 찼다. 이어폰을 빼고 보니 한유리가 팔창을 끼고 내려다보고 있었다. 야! 부르는데 왜 말을 씹어? 아이 미안. 이어폰 끼고 있느라고. 에이, 미안. 한유리가 어깨에 팔을 둘렀다. 너 틴트 또 새로 샀어? 네가 지난번에 가져가고 안 돌려줬잖아. 으아, 이거 신상 아니야 이거? 이렇게 색깔 존나 예쁘다 그냥 아주 그냥. 나 이것 좀 쓴다. 어. 대답을 듣기도 전 한유리는 틴트를 가지고 교실 뒤편의 거울 앞으로 팔랑팔랑 뛰어갔다. 야, 한유리, 너 또 겜순이 깠어? 쟤 어차피 쓸 일도 없어. 캐캐캐캐캐. 거울을 보며 내 틴트를 열심히 바르고 있는 애는 한유리. 우리 학교에서는 모르는 애가 없다. 얼굴도 이쁘고 노래도 잘 부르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무서운 선배들하고도 친하게 지내서 아무도 한유리를 건들지 못했다.
순희씨. 순희씨. 아, 예, 대리님. 이거 마셔. 이 대리가 커피를 내밀었다. 아이, 감사합니다. 괜찮아? 안색이 안 좋은데? 불러도 못 듣고. 선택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순이님의 선택에 따라 전개가 달라지고 다른 엔딩을 만나게 됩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중간중간에 이런 선택지. 제한 시간 안에 선택해야 되고 제한 시간 안에 선택하지 못하면 랜덤으로 선택되고 다시 선택하려면 타임 리프를 위해 티켓이 필요하고 이거 그 시간 안에 빨리 선택을 해야 되겠네? 이거 그 가자. 아이, 그냥 멍 좀 때리느라. 죄송합니다. 순희씨가 멍 때리는 걸 다 보네. 아, 그건 그렇고 순희씨, 이번에 보고자료 정리 깔끔하게 잘했더라. 팀장님이 순희씨 잘 뽑았다고 난리야. 헤이, 감사합니다. 지금의 나는 이름만 대면 아는 대기업에 입사했다. 사람들과도 문제없이 좋은 관계를 맺고 선배와 상사의 인정을 받으면서 회사에도 잘 적응하고 있다. 아니, 그런데 왜 아직도 한유리 이름만 보면. 여전히 한유리 그 이름 석자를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오며 심할 때는 공황장애가 오기도 했다. 나를 괴롭힌 사람이 유명하다는 건 이게 정말 끔찍한 일이구나. 오후 5시 동기 카톡방. 불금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한잔할 사람. 나나다다다다다. 벌써 칼퇴 준비 중. 나도 갈래. 이 차는 노래방? 당연하지. 노래방 필수. 스프링 엔젤스 메들리 부르자. 유리짱 파트는 내가 부른다. 사진 투척. 이게 뭐야? 갑자기 올라온 한유리 사진. 아, 얘가 한유리구나. 심장이 멎는 듯했다. 정호가 한유리 팬이라 했던가? 두근거리는 심장을 가까스로 진정시키고 메시지를 입력했다. 나는 안 될 듯. 순이웽 유유유유유. 아이쿠. 이 단톡방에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싫다고 하긴 좀 그렇고, 그래서 오늘 일이 좀 많아서 다음에는 꼭 갈게. 사실 일이 많다는 건 다 뻥이다. 야근 안 하려고 미리 다 해두었으니까. 하지만 노래방은 정말 싫다. 우정중학교 앞 노래방. 또 이거 과거신인가 본데? 야, 너 걔 또 데려왔어? 순이가 나랑 노래방 가는 걸 워낙 좋아하잖아. <laughs> 친구야, 너가 오늘도 쏜다고? 캬캬캬캬캬. 고마워. 흐, 점점점점. 야, 빨리 같이 부르자.
아이돌이 되고 싶다는 한유리는 노래방에 갈 때마다 나를 데려갔다. 돈만 내게 하는 날은 양호한 날이었고 기분이 안 좋은 날은 이렇게 야, 기분도 구린데 우리 순이 춤 좀 보자. 왜? 얘가 춤 잘 춰? 아이, 오빠는 처음 와서 모르는구나. 순이 춤신 추망이야. 미친 케케케케케 한유리 케케케케케 춤신 추망이래 케케케케케. 날 비웃는 그들 앞에서 억지로 웃으며 춤을 춰야 했다. 내 엉성한 몸짓을 핸드폰으로 촬영하며 낄낄댔는데 표정이라도 안 좋아지면 야, 너 하기 싫어? 표정이 썩었다 그냥 아주 그냥. 한유리가 정색하고 다가와 내 머리를 검지손가락으로 툭툭 밀며 말했다. 야, 툭, 웃어, 툭. 내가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이자 그제야 만족했다는 듯 자리로 돌아갔다. 케케케케, 와 춤선 지린다. 개웃겨 케케케케케케. 이런 이유로 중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어서도 노래방을 제대로 가본 적이 없다. 아, 어렸을 때 저렇게 괴롭힘을 당해서 트라우마가 있는 거구나. 게다가 스프링 엔젤스 메들리라니. 내가 갈 수 있을 리 만무했다. 늦은 밤 자취방. 하, 힘든 하루였다. 오늘도 잘 버텼어 겜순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침대에 쓰러지듯 누워 두 팔로 스스로를 토닥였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지? 학창시절의 끔찍한 기억은 잊을만 하면 불현듯 나타나 나를 괴롭혔다. 길거리, 영화관, 친구들의 대화. 어딜 가나 한유리는 불쑥 등장했고 언제나 무방비하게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다. 점점점점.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다 아침에 본 기사와 정호가 올린 한유리 사진이 떠올랐다. 에이, 죽방 날리고 싶어. 걔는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야? 억울해. 벌떡 일어나 노트북 앞에 앉아 한유리의 기사를 눌렀다. 아이돌 그룹 스프링 엔젤 한유리가 2021년 학교폭력 예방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한유리는 지난해 서울시 청소년재단에서 진행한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에 참여하는 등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앞장서왔다. 학생 안전은 개뿔. 학교폭력에 앞장섰겠지. 오, 댓글. 선한 정보, 선한 영향력. 유리 태어난 날 비왔대요. 천사가 내려가서. 얼굴도 예쁜데 착하기까지 다 가졌네. 역시나 댓글에는 팬들의 칭찬 한가득이다. 수박. 격해진 감정으로 욕을 내뱉으며 스크롤을 내리는데 댓글 하나가 눈에 띄었다. 언젠가는 밝혀지겠지. 한유리의 과거를 아는 듯 의미심장한 댓글이었다. 어? 싫어요가 훨씬 많네.
뭔가 아는 사람인가? 그럼 뭐해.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데. 하지만 만에 하나 정말로 밝혀진다면, 그래서 한유리에게 사과를 받을 수 있다면 나도 좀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나는 불현듯 기사를 끄고는 네이트판을 켰다. 그리고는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저는 스프링 엔젤 한유리와 같은 중학교를 다닌 학생입니다. 학교폭력을 누구보다 열심히 한 한유리가 학교폭력 근절 모델을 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잠시 타자를 멈추고 생각했다. 괴롭힘 당한 일은 수도 없이 많은데 구구절절 다 쓸 수도 없고 어떤 얘기를 쓰는 게 주목받기 좋을까? 그래, 노래방 사건으로 가자. 나는 당시를 떠올리며 분노의 타자를 쳤고 순식간에 글을 완성할 수 있었다. 이렇게 올려도 안 믿어주면 어떡하지? 뭔가를 같이 인증해야겠어. 졸업사진, 동창이라는 거. 일단 동창이라는 걸 믿게 하는 게 먼저니까 한유리 졸업앨범 사진을 올리자. 나는 한유리 졸업앨범 사진을 찍어서 글 하단부에 첨부했다. 이제 저장 버튼만 누르면 돼. 커서를 버튼에 옮기자 오만 생각이 다 스쳤다. 나만 관종 취급받는 건 아닐까? 고소를 당하면 그때 이제 와서 괜히 나만 피곤해질 것 같은데. 끝도 없이 마음이 약해질 것 같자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다. 아니야, 이렇게 망설이면 끝도 없어. 눈을 질끈 감고 저장 버튼을 눌렀다. 올라갔다. 다음날 아침. 반응 좀 봐볼까? 떨리면서도 기대에 찬 마음으로 네이트판에 들어갔다. 학폭 아이돌 한유리를 폭로합니다. 내가 썼던 제목을 검색하여 글에 들어가자 댓글이 벌써 1000개 정도 달렸다. 뭐라고 달렸을까? 보기 무섭다. 두려운 마음에 눈을 감고 스크롤을 내렸다. 살짝 실눈을 뜨니 거기에는 아, 여기까지가 1화구나. 오, 어떻게 됐을까? 아, 이거 막 그냥 악플이 더 달린 거 아니야? 이런 글을 처음 올렸기 때문에 한유리에 대해서 한유리 편을 들면서 나를 막 욕하고 막 그랬을 것 같은데 이거 어쩌지? <laughs> 아니, 어쩌지? 2화 폭로글에 쏟아진 반응은 다음 영상에서 같이 확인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